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코피코 커피맛 캔디 800g 5개 세트. 은은한 커피향 가득한 달콤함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채워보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고 간식으로도 제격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코피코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코피코 슈가프리 커피 사탕. 무설탕으로 깔끔한 커피 맛을 즐기세요. 200개 대용량의 개별 포장으로 편리함까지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커피 사탕을 부담없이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코피코 커피맛 캔디 6개 세트. 진한 커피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 넉넉한 800g 용량으로 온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부드러운 카푸치노 풍미. 코피코 카푸치노 캔디 800g 2개 세트를 만나보세요. 커피의 달콤함과 풍성한 맛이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코피코 커피맛 캔디 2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9% 할인 혜택으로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커피향.